대통령 선거 공식 선거운동을 앞두고 제주 지역 정당들도 본격적인 선거운동 체계로 돌입했는데요. 선거운동 시작 전부터 상대 후보에게 날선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김찬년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선 필승을 다짐하기 위해 국회의원과 도의원들이 총출동한 더불어민주당 제주선대위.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의 적폐수사 발언을 겨냥해 정권을 잡은 듯 보복수사 의지를 드러냈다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정치 보복에 검찰 공화국 시대를 막고 민생과 경제를 살리기 위해 이재명 후보를 선택해 주실 것을 도민 여러분께 간절하게 호소드립니다.
국민의힘 제주선대위도 대선 승리 기자회견을 열고 공식 선거운동 돌입을 알렸습니다. 특히 이재명 후보의 환경수도 공약은 이미 십 년 전부터 추진된 정책이고 기본소득 시범 도입은 도민을 속이는 사기 공약이라고 비판 수위를 높였습니다.
햇빛이나 바람에서 얻은 수익금은요, 재정이 아닙니다. 세금이 아닙니다. 우리가 노력해서 얻는 수익입니다. 우리가 얻는 내 수익을 갖고 왜 지가 와서 대통령 후보가 기본소득으로 주겠니 말했니 이런 말을 합니까? 이건 제주도민을 현혹하고 사기치는 거다. 좀 분명히 그렇게.
정의당 제주선대위도 기자회견을 열고 이번 선거가 거대 양당의 복수혈전으로 전락했다고 비판했고,
유력한 어느 후보도 제주를 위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토건, 기득권 세력의 이익을 대변할 뿐입니다. 기득권에 흔들리지 않고 과감한 개혁을 추진할 수 있는 심상정 후보에게 제주도민들의 힘을 모아주십시오.
국민의당 제주선대위도 양당 후보의 자질 문제를 비판하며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안철수 후보가 뭐 완벽하고 모든 면에서 그런 건 아닙니다. 하지만 상대적으로 이 두 사람의 후보에 비해서는 그리고 그래도 우리가 대한민국의 지도자로서 선출해 줄 만한 충분한 인격과 능력을 갖고 있다고 봅니다.
정당들은 내일 출정식을 갖고 거리 연설 등 본격적인 선거운동을 시작합니다. 엠비씨 뉴스 김찬년입니다.